1998년 캐나다 밴쿠버에서 탄생한 룰루레몬은 요가에서 영감을 받은 프리미엄 기능성 스포츠웨어 브랜드입니다. 요즘 백화점 가면 룰루레몬 앞에 딱 나 요가해라고 하는 사람들의 줄을 서서 사는 브랜드입니다. 너무나도 미국적인 스타일의 유학생활에서도 항상 이런 종류의 브랜드는 너무 많고 특히 미국인 사이즈는 우리 보통 사람들도 S 사이즈나 X small 사이즈를 입어야 편안할 정도로 크고 이쁘지 않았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데 요즘 제일 색상도 다양하고 특히 제가 제일 중요시 생각하는 원단이 너무 좋다는 것입니다. 얼마 전에 US 오픈 테니스에서 테니스 복식 여자 선수들이 두 선수가 룰루레몬을 입고 치는데 말 그대로 담백함이 묻어나오며 경기까지 이기는 것을 보니 더 매력적으로 느껴졌습니다. 옷이 너무 심플해서 더 경기가 집중되는 것은 저만의 문제일까요? 우리가 집중해둬야 할 선수가 있습니다. 이기는 장면을 제가 목격해서 더 테니스복에 집중되었던 이마가 이쁜 작은 선수. 뉴욕에서 연일 테니스 동화를 쓰는 라일라 페르난데스에 대해 알아야 할 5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레일라 페르난데스 가족에 관해서입니다. 레일라 애니 페르난데스는 2002년 9월 6일 캐나다 몬트리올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녀의 아버지 호르헤는 에콰도르 혈통의 전직 프로 축구 선수이고 어머니 아이린은 필리핀 부모에게서 태어났습니다. 세 자녀 중 둘째로 태어난 레일라는 영어, 프랑스어 및 스페인어를 유창하게 구사합니다. 정말 대단합니다. 사실 프랑스어 정말 어렵고 거기에 스페인어 진짜 어렵거든요. 자라면서 페르난데스는 타고난 스포츠 소녀입니다. 그녀는 축구, 배구를 했고 종종 육상 경기에 출전했습니다. 결국 그녀의 마음을 훔친 것은 테니스였습니다. 몇 시간 동안 그녀는 지하실 벽에서 샷을 치는 연습을 했습니다. 페르난데스의 아버지인 호르헤는 어린 나이에 캐나다 테니스협회와 파트너십을 맺은 주 개발 프로그램에서 탈락한 뒤 테니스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음에도 코치의 역할을 맡았습니다. 두 번째 주니어 그랜드 슬램 우승자입니다. 테니스 세계를 세밀히 지켜본 사람들에게 페르난데스는 그녀가 혜성처럼 나타난 신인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17세에 프로로 전향한 후 얼마 지나지 않아 주니어 나이의 토너먼트에서 성공하기 시작했습니다. 2019년에 페르난데스는 가티노 챌린저에서 첫 프로 싱글 타이틀을 획득했을 뿐만 아니라 프랑스 오픈 주니어 여자 단식 우승을 했습니다. 그녀는 결승전에서 미국의 테니스 클럽을 소유한 집안의 엠마 나바로를 6대3 6대2로 꺾고 잠재력을 보여주었습니다. 페르난데스는 2020년 호주 오픈에서 처음으로 그랜드슬램 본선 무대를 밟았습니다. 그녀는 1회전에서 탈락했지만 다음 주에 그녀는 당시 세계 5위 그리고 나중에 도쿄 2020 금메달리스트 벨린다 벤치치와 페드컵에서 경기에 이겼습니다. 그해 그녀는 프랑스 오픈과 US 오픈에도 출전했습니다.
파리에서는 3라운드에 진출했고 뉴욕에서는 2라운드까지 진출했습니다. 2020년 멕시코 오픈에서 첫 WTA 단식 타이틀을 놓친 페르난데스는 올해 3월 몬테레이 오픈에서 빅토리아 골루비치를 꺾고 마침내 우승했습니다. 그녀의 커리어 하이 단식 랭킹은 66위, 2021년 6월 14일이었고 2021년 US 오픈의 랭킹 73위로 출전했습니다. 세 번째, 그녀는 작지만 강합니다. 168cm에 불과한 페르난데스는 대부분의 프로테니스 선수보다 키가 작습니다. 그녀보다 훨씬 더 키가 큰 사람들의 힘을 무력화하기 위해 그녀의 프레임으로 경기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그녀는 테니스의 전설 저스틴 에냉을 발견하고 유튜브 동영상을 통해 선수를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전성기 때 에냉은 117주 동안 세계 1위로 활약했으며 총 7개의 그랜드슬램 타이틀을 획득했습니다. 페르난데스는 그녀는 가장 큰 선수도 가장 강한 선수도 아니지만 항상 더 큰 선수를 상대로 하는 해결책을 찾았다며 그녀는 재능, 훌륭한 손, 슬라이스, 드롭샷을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었고 나도 다른 아이들도 테니스를 할 수 있도록 영감을 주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네 번째는 테니스 세계 밖의 스포츠 거물들도 그녀의 영감의 원천입니다. 리오넬 메시, 시드니 크로스비, 웨인 그레츠키, 이사야 토마스 페르난데스가 시간을 들여 배우는 소수의 이름이다. 그녀의 분야 밖에서 경쟁하는 아이콘을 연구하는 아이디어는 그녀의 아버지에게서 나온 아이디어입니다. 페르난데스는 아버지는 제 키가 제 성격과 기술에 완벽하다는 것을 이해하기 위해 다양한 스포츠의 선수들을 연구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다며 나는 그들의 창의성, 독창성, 각도 사용, 속도, 공격적인 수비 및 움직임의 유동성을 배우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다섯 번째는 그녀는 올림픽 선수입니다. 독수리 눈의 테니스 팬들은 페르난데스가 도쿄올림픽 캐나다 팀의 일원이라는 것을 알아차렸을 것입니다. 그녀는 펠릭스 오제 알리아심과 함께 그녀의 국가를 대표하도록 선택되었습니다. 페르난데스는 아리아케 테니스 공원의 하드 코트에서 큰 기쁨을 찾지 못했습니다. 그녀는 체크의 바보라 크레이치코바에게 패해 탈락했습니다. 그래도 그녀는 성장하고 있는 중이었었고 이번에 US오픈에서 룰루레몬을 입고 복식 경기에서 코코 그라프를 이겼습니다. 그녀가 입은 룰루레몬은 빛났습니다. 캐나다 밴쿠버의 키칠라노라 불리는 동네의 한 건물에서 낮에는 디자인 스튜디오로, 밤에는 요가 스튜디오로 시작했습니다. 2000년 11월 키칠라노 4번가의 첫 스토어를 오픈하며 룰루레몬이 추구하는 라이프스타일 sweat life를 본격적으로 알리게 되었습니다. 캐나다 밴쿠버의 현지 브랜드인 만큼 밴쿠버 도심에 큰 플래그십 스토어가 있으며 밴쿠버의 퀸틀랜 폴리텍 대학교와 디자인 협업 관계를 가져 밴쿠버의 현지 textile 및 디자인을 공부하는 학생들을 채용하고 있습니다. 룰루레몬에서 제품을 구매하면 담아주는 재활용 가능 가방은 밴쿠버의 국민 장바구니일 정도로 많이 찾아볼 수 있습니다. 룰루레몬 스토어는 제품만 판매하는 공간이 아닌 운동 수업 등 커뮤니티 허브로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2019년 4월 매거진비에 소개되었습니다. 국내 매장으로는 청담동 플래그십 스토어를 비롯하여 삼성동 파르나스몰과 현대백화점 무역센터점, 판교점과 더현대서울, 스타필드 하남과 신세계 센텀시티몰, 롯데백화점 본점, 롯데월드몰, 대전 신세계에도 입점되었습니다. 요가용 의류를 시작으로 레깅스의 큰 인기를 힘입어 2014년 남성복 라인도 시작했습니다. 현재는 다양한 의류, 드레스, 수영복, 상의, 셔츠, 바지, 요가용 바지, 반바지, 스웨터, 재킷, 속옷, 양말을 포함한 머리용 액세서리, 머리끈, 헤어밴드 등, 가방, 백팩, 토트백 등, 요가 매트, 물병 및 데오드란트, 드라이 샴푸, 손 소독제 같은 개인 위생용품 등도 판매합니다. 그동안 신발은 판매를 하지 않고 있었으나 2022년 3월 22일 여성용 신발인 블리스피어를 시작으로 신발 사업에 뛰어들었습니다. 남성용 신발은 개발 중에 있으며 2023년 발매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룰루레몬 스토어 내부에서 볼 수 있는 스마트 거울인 미러는 한 스타트업의 제품으로 룰루레몬의 큰 투자를 통해 개발되고 있다. 2020년에는 룰루레몬이 자신의 고객들에게도 미러를 판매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 운동, 복싱, 유산소, 근력운동, 요가, 필라테스, 바레 등의 강의를 모두 미러를 사용하여 집에서 시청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가 좋아하는 노래를 재생하고 칼로리를 추적하며 운동할 수 있습니다. 2022년 베이징 올림픽을 시작으로 캐나다의 올림픽팀 국가대표 운동선수들에게 직접 제작한 의상을 제공합니다. 2028년까지 올림픽 의상을 단독으로 계약해 제공하기로 하였으며 2022년 베이징 올림픽 때 제공된 팀 캐나다 라인업 의상 및 액세서리들을 판매하나 라인별로 한정 생산되며 오직 캐나다에서만 한정적으로 판매됩니다. 핌 캐나다 제품은 머리끈, 가방, 물병, 의류, 모자 등 다양합니다. 룰루레몬이란 이름을 지은 계기는 2004년 National Post Business Magazine에서 창업자인 칩 윌슨이 인터뷰에서 말하길 일본인들이 좋아한 이유는 L이 있고 일본 마케팅 회사가 L이 포함된 브랜드 이름을 내놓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L은 그들의 사전에 없었습니다. 그들에게는 어려운 발음입니다. 그래서 다음에 회사가 생기면 L 3개로 이름을 지으면 3배는 벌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들에게는 일종의 이국적입니다. L을 가지고 놀다가 룰루레몬이 떠올랐습니다. 그들이 그것을 말하려고 하는 것을 보는 것은 웃깁니다. 라고 말이죠. 우리가 생각할 때는 좀 불편한 발언이죠. 창업자의 발언은 인종차별로 문제가 되었으며 이후에 칩 윌슨은 그런 말을 한 적이 없다고 부인하기도 했지만 2009년 룰루레몬 홈페이지의 블로그에도 일부 표현을 수정했을 뿐 비슷한 글을 올렸고 2015년 발간한 자서전에서도 똑같이 설명하고 있습니다. 칩 윌슨은 연이은 망언 때문에 2013년 이사회 회장에서 내려온 후 쫓겨나듯이 회사를 나왔습니다. 이후 자신의 자서전에서 현 룰루레몬 경영진을 비난하는 등 회사와 멀어진 상태이며 현재 룰루레몬에서도 그에 대한 언급은 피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후에도 브랜드명을 변경하지 않은 점은 비판받고 있습니다. 회사 로고는 A라는 글자로 회사의 원래 이름인 Athletically Hip을 참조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미국인들이 운동에 집착하는 문화에 살고 있다는 것은 아마도 BMI가 사회 경제적 지위와 직접적으로 연관되어 있는 사회에서 자연스러운 것일 것입니다. 즉, 건강은 명성의 한 형태입니다. 10년 전 평론가 마크 그리프는 피트니스가 지배하는 현대 세계의 심리적, 사회적, 성별에 따른 현실을 예리하게 관찰했으며 주자들이 공공거리를 고전적인 체육관의 현대 버전, 운동 장비가 드레스와 정장을 대체하는 것으로 바꾸는 풍경을 묘사했습니다. 따라서 운동복의 브랜딩이 복잡하고 수익성 있는 노력이라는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현대 피트니스 로고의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푸마의 도약하는 표범, 아디다스의 줄무늬와 같이 가장 잘 알려진 일부 디자인은 속도, 정력 및 충성도의 조합을 의미합니다. 또는 REI 및 파타고니아의 로고처럼 브랜드와 산맥의 지속적인 힘 사이의 연결을 불러일으킵니다. 주로 여성 구매자를 대상으로 하는 댄스복과 요가복은 일반적으로 보다 섬세한 아이콘이 특징입니다. 이러한 마크 중 상당수는 반바지나 스판덱스에 대한 관심을 불러일으키려는 잊을 수 없는 시도입니다. 나이키 스우시와 같은 일부 제품은 눈길을 사로잡을 만큼 영리하여 피트니스에 대한 일반적인 시각적 언어의 일부가 되었습니다. 아무리 피트니스 시장의 도상학이 시각적으로 빈약하더라도 이러한 로고를 살펴보는 것은 가치가 있습니다. 요가 의류 브랜드 룰루레몬 애슬레티카 1998년 밴쿠버에서 시작되어 현재 전 세계적으로 약 250개 매장을 운영하고 있으며 시장에서 가장 효과적인 로고 중 하나를 자랑합니다. 작고 여성스러운 마크의 의미는 불분명하지만 수백만 명이 그것을 몸집이 작고 품이 있는 엘리트의 일원이라는 표시로 받아들입니다. 사실 룰루레몬의 작고 매혹적인 로고의 매력은 복잡하고 경쟁이 치열한 시장에서 회사가 다른 방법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성공을 거둘 수 있었던 이유 중 하나일 수 있습니다. 룰루레몬은 이름에 대한 인종차별적 일화와 회사의 VTC 의류 라인에 실제로 건강에 좋은 수산물이 포함되어 있는지에 대한 2007년 논란을 포함하여 충격적인 사건이 최고조에 달하면서 두각을 나타냈습니다. 소비자는 일반적으로 로고가 무엇을 참조하는지 모르는 것 같습니다. 또한 그들은 2013년에 직물 품질에 대한 불만에 고객에게 문제는 제품이 아니라 뚱뚱한 허벅지에 있다고 말함으로써 응답한 회사 창립자 칩 윌슨이 기괴한 의견에도 관심을 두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가의 요가 팬츠의 판매는 계속해서 빠른 속도로 이어지고 있으며 룰루레몬의 루온 팬츠는 영어권 요가 수행자들 사이서 가장 매력적인 선택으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룰루레몬의 기업 역사에 따르면 회사 로고는 문자 A로 회사의 원래 이름인 Athletically Hip을 참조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디자인 프로세스에 대한 세부 정보를 얻으려는 추가 노력은 브랜드의 교육 코디네이터에 의해 단호하게 거부되었습니다. 그러나 소비자에게 로고의 의미에 대해 묻는다면 수십 가지 답변이 나올 것입니다. 그중 알파벳과 관련된 답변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럴듯한 해석에는 완벽하게 손질된 불룩한 이발의 실루엣이 포함됩니다. 오메가 기호, 자궁의 윤곽, 또는 빈 타워는 고대의 자기애적 여성성을 상징하는 휴대용 거울을 연상시킬 수도 있습니다. 충분히 눈을 가늘게 뜨고 보면 아마도 상징의 허리를 조여서 간신히 암시하는 크로스바인 A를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아니면 꼬리여야 할까요? 룰루레몬의 로고와 인어의 하반신 사이에는 스쳐가는 유사점이 있습니다. 어떤 공식적인 설명에도 불구하고 로고는 복종을 나타내는 서구의 시각적 연합을 따릅니다. 끝이 가늘어지는 가장자리는 부드럽게 순응하고 양측 대칭은 관례에 맞게 구부러집니다. 그것이 무엇이든 룰루레몬의 로고는 분명히 수동적이고 수용적이며 그릇입니다. 룰루레몬의 홍보 부서는 가능성이 낮은 A 출처와 의미에 대한 추가 조사를 거부함으로 용감한 관찰자들은 다른 출처를 찾아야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양식화된 글자는 살을 브랜드화하는 데 사용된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북미의 가축 목장주들은 수세기 동안 대륙의 주요 단백질 공급원에 대한 소유권을 주장하기 위해 정확하게 이러한 마크를 사용해 왔습니다. 룰루레몬은 요가의 정화의식과 소를 모으는 것 사이의 연관성을 의심할 여지 없이 부인하지만 그들의 간판 시스템에는 몇 가지 놀라운 유사점이 있습니다. 이 어휘집에서 룰루레몬의 수정된 A는 완전히 부적절하지는 않지만 러닝 서클 A로 읽혀집니다. 수산물 브랜드 일반적으로 하나 이상의 양식화된 문자로 구성되며 종종 원형으로 설정됩니다.
목장 주인은 자신의 목장을 이웃의 목장과 구별하기 위해 자신만의 브랜드를 디자인합니다. 모더니즘 디자인에 대한 입문서 같은 짧은 매뉴얼에서 협회는 다음과 같이 조언합니다. 따라야 할 가장 좋은 규칙은 이미지를 단순하게 유지하는 것입니다. 단순한 브랜드 디자인은 읽기 쉽고 가축에게 덜 고통스럽습니다. 가축 브랜드화에서 브랜드의 개별적 정체성은 형태뿐 아니라 동물의 몸에서 차지하는 독특한 위치에 따라 달라집니다. 룰루레몬도 이 조언을 따릅니다. 대부분의 로고를 심장 위, 즉 가슴 중앙이나 허벅지 위쪽에 배치하는 나이키 및 아디다스와 달리 룰루레몬의 로고 배치는 독특하고 관음증적이며 고립적입니다. 브랜드의 스탬프는 항상 피부 가까이에 있으며 그 배치는 어깨, 종아리, 천골 등 신체의 개별 부분을 분리하고 성감화시킵니다. 이 에세이가 유사 형태에 대한 연습이라고 생각하지 않도록 스포츠 의류 제조업체 언더아머 로고의 디자인과 배치를 고려하십시오. 룰루레몬과 마찬가지로 언더아머는 양식화된 문자 형식에서 파생된 로고를 배치합니다. 즉, 서로 맞물린 U와 E가 브랜드의 독특한 기호를 형성합니다. 하지만 언더아머 로고의 경우 로고 라인의 가장자리가 남성적이고 바깥쪽으로 나팔 모양으로 되어 있으며 일반적으로 로고는 착용자의 상체 중앙에 위치합니다. 룰루레몬의 디자이너는 브랜드 사냥꾼을 관음증자로 바꾸어 신체의 덜 공개적인 부분을 바라보고 착용자의 얼굴에 대한 전면적인 참여에서 관심을 끕니다. 언더아머 소비자 운동선수와 달리 룰루레몬 착용자는 신체의 시각적 해부 및 룬을 입은 근육 조직의 브랜딩에 적극적으로 참여합니다. 회사의 인스타그램 피드 중 하나인 입니다. 한꺼번에 보면 이 이미지들은 공포 영화처럼 위쪽이나 뒤쪽에서 본 여성 혼자의 초상화가 불균형적으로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폴 랜 자신도 브랜드의 인기 지퍼 재킷 디자인을 즐겼을 것입니다. 오버사이즈 로고가 곡선형 로고에 실제로 거주하여 디자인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하고 자신만의 독특한 형태를 브랜드와 신체 이미지의 영리한 몽타주로 대체한 것입니다. 가정에서 라이브 스트림 강습, 마케팅 시너지 기대됩니다. 연 매출 7억 달러, 옴니채널 마케팅 새 방식에 관심이 많습니다. 요가복의 대명사로 불리는 룰루레몬이 홈피트니스 플랫폼 기업 미러 메어를 5억 달러, 원화 약 5,988억 원에 사들여 화제입니다. 지난해 매출 39억 8천만 달러에 비하면 어느 정도 위험을 감수해야 하는 모험 투자가 아닐 수 없습니다. 미러는 쉽게 말해 요가 운동을 원하는 사람이 요가 클래스나 스토어 체험장을 가지 않고도 가정에서 스크린을 통해 쌍방향 라이브 스트림으로 즐길 수 있는 홈피트니스 플랫폼입니다. 작동을 안 할 때는 평범한 거울처럼 보이지만 요가뿐 아니라 체온, 혈압 측정부터 명상, 필라테스, 발레, 체형 교정, 킥복싱, 근육 단련 등 20여 가지 프로그램을 인터랙티브 체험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룰루레몬의 미러 인수가 뜨거운 화제가 되고 있는 이유는 룰루레몬이 소비자 직접 판매의 주요 마케팅 수단으로 추진해온 체험 마케팅, 즉 요가 교실이나 매장에서 실시해온 요가, 명상 등의 체험 공간을 각 가정으로까지 확대시킬 수 있는 가능성 때문입니다. 또 룰루레몬의 디지털을 활용한 온, 오프라인의 옴니채널 마케팅의 한 단계 진화된 모습을 그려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팬데믹으로 많은 사람들의 스테이 홈 기간이 길어지면서 홈피트니스 필요성에 대한 인식이 높아가고 있는 추세도 미러에 대한 관심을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미러는 태어난 지 2년에 불과한 새내기 스타트업 기업입니다. 하버드 출신의 뉴욕시티 발레단 발레리너 경력을 거친 브린 퍼트남이 창업주입니다. 그동안 스파크 캐피털 등으로부터 7,500만 달러의 투자 지원을 받아 월 100만 달러 매출의 판매 실적을 올렸습니다. 개인 기업이지만 시가총액이 3억 달러에 이른다는 평가를 받아왔습니다. 룰루레몬은 지난해 미러에 100만 달러를 투자, 사업 전망을 점검해온 끝에 시가총액보다 2억 달러를 더 얹어 인수키에 이른 것입니다. 룰루레몬은 오는 4분기부터 국내외 489개 매장을 통해 미러를 판매할 예정입니다. 가로 22인치, 높이 52인치 규격의 미러 가격은 대당 1,495달러, 원화 약 178만원으로 월 39달러, 46,450원의 이용료가 추가됩니다. 미러 사업 전망에 대해 룰루레몬 CEO 켈빈 맥도널드는 올해 판매 1억 달러, 내년에 손익분기점을 맞추겠다며 더 이상 상세한 언급을 피했습니다. 하지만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한 애널리스트는 투자자들에게 보내는 노트를 통해 오는 2023년 이용자 60만 명, 판매는 연 7억 달러로 룰루레몬 전체 매출의 10을 차지하게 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차원이 다르기는 하지만 홈피트니스라는 점에서 동일 업종의 선두, 주자로 분류되는 펠로톤의 사업 실적이 룰루레몬 미러 사업 전망을 점치는 척도로도 예시됩니다. 지난 2012년 뉴욕에서 출발한 펠로톤은 실내 운동용 자전거와 러닝머신을 주력으로 하는 홈피트니스 플랫폼입니다. 지난 2016년 구독자 7만 명에서 지난해 말에는 51만 5천 명, 매출 9억 1,500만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2016년 펠로톤의 모습이 현재의 미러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현재 미러 뒤에는 막강한 룰루레몬 판매 조직이 뒷받침된다는 점이 펠로톤과 다릅니다. 특히 중국 시장을 겨냥한 미러 판매 공세가 어떤 반응을 얻을지 주목됩니다. 룰루레몬 CEO 켈빈 맥도널드는 애플 아이폰처럼 룰루레몬 미러를 대중화시키는 것이 꿈이라고 했습니다. 사람들이 쇼핑 못지않게 여행, 건강과 웰빙에 신경 쓰는 추세가 확산된다면 신분 과시용으로도 미러 한 대쯤은 집에 들여놓는 것이 새로운 트렌드가 될지 모를 일입니다. 하지만 룰루레몬의 미러 투자에 대한 부정적인 시각도 있다.
미국 금융투자자문회사인 모트리풀은 언더 아머가 2017년 맷 마이피트니스 8등 피트니스 비즈니스 투자로 10억 달러 손실을 입었던 예를 상기시키며 락다운으로 인해 집에 머무는 뉴 노멀이 언제까지 지속될 것이냐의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지금은 모두가 마스크를 착용하는 것이 뉴 노멀처럼 보이지만 이 트렌드가 지속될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또 피트니스는 여러 사람이 모여서 하는 것이 한층 즐겁고 활기를 돋운다고 했습니다. 요가복계의 애플이라고 불리우는 룰루레몬이 어디까지 성장할지 기대도 되지만 캐나다 애슬레저 룰루레몬 애슬레티카가 지난 1분기 매출 목표치를 상회하며 고공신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룰루레몬은 1분기 전년 대비 24 증가한 20억 달러의 매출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회사가 제시한 18억 9천만, 19억 3천만 달러의 예상치를 초과 달성한 것. 월스트리트의 추정치 19억 2천만 달러의 매출도 넘어섰습니다. 지역별로는 북미에서 17 증가했고 글로벌 사업은 60가량 늘었다. 또 DTC 매출 역시 16 상승했습니다. 1분기 높은 성장률로 인해 룰루레몬은 올해 매출 목표를 상향 조정했습니다. 매출은 94억 4천만 달러에서 95억 1천만 달러 범위에 있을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이는 약 17의 성장을 나타내는 것으로 당초 15 성장의 93억 94억 1천만 달러 수준을 상회하는 수치입니다. 이상 룰루레몬이었습니다. 한편으로 경영자이자 경영학 박사인 저의 입장에서 보면 다변화되는 사회의 가장 큰 변수를 누가 더 잘 정리해서 소비자에게 녹이느냐가 관건일 것 같습니다. 사람들은 자기 브랜드를 창업하고 시장에 이게 먹히면 그때부터 스토리보드를 짜고 타겟팅하며 포지셔닝을 정하고 그리고 소비자의 니즈를 찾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너무 빠른 정보화 사회로 글로벌이 거미망처럼 엮여 있어서 누구든지 검색하거나 정보 집단에 가면 그냥 다 알 수 있는 내용들이 많습니다. 또한 요즘 셀러브리티를 무시할 수 없는 것이 책임감입니다. 내가 그것을 선택하고 나를 팔로잉하는 사람들에게 좋은 정보를 제공하는 것이 바로 걸어다니는 기업이기 때문입니다. 저 또한 저를 구독하고 팔로잉하는 세계의 모든 친구들에게 제대로 된 정보를 알리는 것이 가장 소중한 것 같습니다. 아니면 말고식의 언어 자체가 혐오스럽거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